안녕하세요, 일렉트로캠입니다. 예, 오늘도 흥미진진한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해야겠죠. 예, 일론 머스크 이야기부터 자율주행, 역시 장사는 이렇게 하는 거다. 역시 테슬라가 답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론 머스크의 생각을 따라가다 보니까 좀 뒤통수를 하나 맞는 것 같아서 거기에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싱크를 들고 테슬라 headquarter를 방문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사지는 않겠죠? 예, 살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근데 전에 얘기했듯이 여전히 블룸버그나 이런 데 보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계속 이제 꼬집긴 하는데, 요즘 미국에서 뭐 연예인 때문에 지금 뭐 아주 핫한데요. 예, 그분을 뭐 저는 생각이 전혀 같진 않지만 그냥 요즘 그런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좀 느낀 게, 요즘은 말을 좀, 그쵸, 이제 말을 할 때 더 상대방을 배려하도록 강압받는 것 같긴 합니다. 그 좋은 거긴 한데, 이게 모든 게 어느 정도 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자유롭게 표현이 그러다 보니까 남이 이미 날 어떻게 생각할지를 의식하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느끼지만, 그럼 자유롭게 얘기하기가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듣는 사람도 조금 여유가 있어서 그냥 적당히 웃어 넘길 수 있는, 큰 일이 아니라면 그런 게 서로 상호 이게 맞아야지, 이게 대화가 참 재밌게 자유롭게 흘러가는데, 요즘은 말하는 사람의 입을 더 틀어막는 그런 시스템으로 흘러가는 게 아닌가. 일론 머스크가 진짜 깝깝해서 트위터를 산 게 아닌가. 좋게 얘기하면 제대로 된 어떤 bias 되지 않은 모든 사람의 토론에 자유로운 의견의 장을 펼치려고 하듯이, 그게 진심일 수도 있겠다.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점점 발언권이나 영향력이 떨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그래서 트위터를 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요즘 갑자기 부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요즘 일련의 그런 사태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하는 플랫폼에 대한 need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걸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는데 폴리티코나 이런 걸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 절대로 돈 벌이려고 트위터를 산 게 아니라는 거를 굉장히 강력히 피력하더라고요.
그런 니즈와 본인의 그런 갈망, 저 정도 유인이라면은 정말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저 요즘 기준으로는 약간 그게 <laughs> 우지만 일론 머스크 말대로 중도가 맞을 겁니다. 근데 요즘 기준에 좀 그렇게 보일 뿐이지. 근데 저 역시도 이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그런 게 많이 공감돼서 아마 일론 머스크 말이 맞지 않을까. 그리고 좀 지나고 보니까 아, 이거는 잘했다라는 생각도 갑자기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요즘 그런 사건들 때문에. 아무쪼록 인수가 제발 마지막에 이렇게 흔들지 말고 잘 갔으면 좋겠고요. 벌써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가지고 지금 애플과 티격태격 하려고 합니다. 애플의 앱 결제가 세죠. 그걸 벌써 짚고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애플과 한판 승부가 예상이 되는 건가요? 그건 너무 간 거고요. 근데 벌써 일론 머스크가 이런 앱으로서, 그러니까 자기 발을 또 외연도 확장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너무 테슬라에 큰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은 전반적으로 참 세상 보는 눈이 참 탁월한 사람인 건 맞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자율주행 얘기입니다. 요즘 제가 자율주행에 너무 관심이 많죠. 이게 다 FSD 베타 때문입니다. 맨날 탈 때마다 충격과 <laughs> 정말 blow my mind인가요? 아니면 <laughs> 제 머리를 날려버리기 때문에 그 때문에 너무 관심이 많은데, 오늘 참 이게 좀 중요한 뉴스가 나왔는데 Argo AI가 망했다고 해야 되나요? 사라졌습니다. Argo AI가 그러니까 자율주행 스타트업이고요. 포드가 돈을 부었고 폭스바겐도 그 논란에 폭스바겐도 백업을 좀 했습니다. 물론 이번에 포드의 실적 발표 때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런 부분은 경제 유튜버 분들께서 잘해주겠지만 이제 포인트가 2.7 billion 달러가 impairment charge로, 왜냐면 이 회사가 날라갔거든요. 지금 아직 속속들이 뭐 이렇게 정확히 밝혀낸 건 아닌데 이 회사에 지금 그래도 뛰어난 인원들이 있을 텐데 포드가 좀 흡수하는 것 같기도 한데 폭스바겐 일부로도 가는 것 같기도 한데 다는 아니겠죠. 이거는 아직은 밝혀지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 회사가 없어졌고 폭스바겐 역시도 여기다 돈을 1 billion 달러를 cash로 밀어넣고 자사의 유럽 쪽에 self-driving unit이 한 1.6 billion 달러 정도의 value가 되는 걸 밀어넣습니다. 2019년에. 포드는 2017년에 1 billion 달러를 쏟아 부었고요. 결국 이 회사가 이제 날아간 거죠. 물론 이제 폭스바겐하고 포드의 주식 거래도 여기 좀 써져 있지만 어쨌든 이 회사가 날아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를 팔아보려고 했는데 바이어도 없었다라는 거죠. 팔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기존 회사들이 백업하는 스타트업이 결국 이제는 정리가 되는, 제가 옛날에 한번 이게 우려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결국은 요거는 예측한 대로, 근데 첫 번째가 누가 될진 몰랐죠. 결국 이렇게 없어지는구나 라는 걸 시사하는 바가, 왜냐하면 현대기아도 현대차도 사실 조인트 벤처가 있습니다. 각각의 회사들이 어느 정도 직간접적으로 이 분야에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이게 미칠 여파가 저는 궁금한 거죠. 현대가 Argo가 아닌, 이제 Argo도 알아봤지만 오로라에 좀 하는 것 같았는데 현재는 모셔널이라고 앱티브랑 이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현대가 위태로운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대는 그래서 좀, 이런 거 보면 현대기아차가 참 발을 담그는 법? 이런 것들은 참 탁월한 게, 앱티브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델파인가 약간 좀 대기업 쪽에서 spin-off된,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작은 기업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생 스타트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찌어찌 가긴 하겠지만 지금 이 분야가 돈이 벌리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도, 그러니까 현대가 이거보단 낫지만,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어떤 뒤에 기업들들 얘기하는 게, 근데 이게 영향이 없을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돈이 계속 안 벌리는데 돈만 먹는 하마인데 이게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된다라는 거죠. 물론 우버랑 next decade 10년 동안 아이오닉 5로 로보택시를 하고 million dollar ride share를 계약했다는데, 이건 꿈 같은, 그러니까 그냥 목표죠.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하루 순간, 이거 Argo 같은 경우도 제가 몇 달 전에 기사나 이런 걸 가끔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지지 않습니까? 돈을 못 벌면, 이게 위태위태 좀 그렇다. 이 분야가 이제 슬슬 진짜 이제 제대로 정리될 것 같다라는 얘기죠. 아마존도 지금 말한 스타트업들 고려하다가 결국 죽스를 인수했죠. 근데 죽스가 참 재미난 일을 하더라고요. 차라리 저는 이런 시도에 대해서 높이 평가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라이다가 아니라 써멀 카메라, 아니, 라이다도 씁니다. 안 쓰는 게 아닙니다. 죽스. 근데 써멀 카메라, 그러니까 열로, 그러니까 밤에 이제 사람이 하는 것도 보기 쉽게, 약간 좀 다른 어프로치도 시도하는 거를 보면서, 아, 그래, 차라리 이렇게 남이 안 하는 걸 해보는 게, 아직은 이 아마존의 이제 대기업이죠. 그렇지만 스타트업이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높게 평가해주고 싶고요. 좀 다른 돌파구를 마련해서 빨리 빨리 서비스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그냥 손실난 걸로 처리되고, 사라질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분위기가 확실히 안 좋은 게, 모빌아이가 드디어 IPO를 했습니다. 이 안 좋은, 금리를 미친 듯이 올리는 이 상황에서 IPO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장하자마자 40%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건 나쁜 건 아니죠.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데 그럼 인텔이 해피하냐? 그렇지가 않죠. 인텔은 이 모빌아이의 value를 50 billion 달러로 보고 샀습니다. 인수가가 한 15, 그러니까 valuation은 50입니다. 죄송합니다. 50 billion 달러고, 그러니까 지금 환율로는 75조를 보고 산 거죠. 자율주행이 핫할 때였으니까. 근데 지금 IPO 했을 당시에는 15 billion이니까 뭐 지금 환율로는 거의 한 20조 그 정도네요. 지금 반도 안 되죠. 물론 오늘 이렇게 올라버리는 바람에 valuation이 20 billion을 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지만 당시 <laughs> 계획했던 인텔이 보고, 왜냐면 자기가 산 금액이 2017년에 샀는데 상장 요 가격은 valuation은 같은 가격에 시작을 했으니까 이자도 못 받은 거 아닙니까? 야, 저 돈으로 2017년에 저 돈으로 테슬라를 샀으면 <laughs> 테슬라에 투자했으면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 돈이 얼마겠습니까? 아니 뭘 다른 걸 해도 참. 그러니까 결국 이 IPO 한 돈으로 지금 인텔이 미국 내 팹을 엄청 지으려고 지금 돈을 억수로 쏟아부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보조하려고 했지만 지금 70 billion 달러나 지금 투자를 해야 되는데 IPO 한 금액으로는 좀 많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주식을 한 10에서 20% 이제 팔 테지만 그거 가지고는 택도 없다. 그래서 좀 부정적인 기사도 좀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시장을 이렇게 화끈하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해줌으로써 그래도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분위기가 이쪽 동네 분위기가 이렇다라는 거죠. 돈만 진짜 억수로 날리고 계속해서 얘기하는. 그리고 현대기아차는 좀 더 나은 앱티브라는, 그러니까 모션을 만드는 과정이 이런 지금 스타트업보다는 낫지만 이게 영향이 어쨌든 돈을 못 벌고 서비스를 못 하면은 말짱 꽝이다. 다 이렇게 힘겨운데 테슬라는요, 참 일론 머스크는 어떤 이런 목표 설정, 명분과 돈 이런 거를 참 진짜 다시 한번 아까 트위터도 그렇고 잘 이걸 버무리는 것 같다라는 게, FSD 그 옵션 가격으로 테슬라가 돈을 얼마나 벌 것 같습니까? 이게 3분기가 아니라 2분기 때 예측했던 계산했던 법인데, 왜냐면 좀 변동사항이 있으니까요. 계속 가격을 올리고 분기당 30만 대 이상 팔지 않습니까? 그중 FSD를 여기서는 뭐 20에서 40%를 구매한다고 이제 올라가겠죠. FSD 베타의 놀라운 성능이 계속 이렇게 알려지면 옵션으로 구매할 율은 올라가지만 그냥 아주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보죠.
예? 10만 대에 10,000달러로 받았으면요. 그러니까 10만 명이 10,000달러만 받으면 그게 1 billion 달러입니다. 1조 4천억 원입니다. 아니 그것도 그냥 달러당 1,000원으로 해줘. 그 환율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1조 원이라고 치죠. 그러니까 분기당 1조 원 정도는 돈이 들어오는 겁니다. 최소. 근데 지금 EAP로 쪼개서도 팔죠. 가격은 14,000달러로 올라가 있고 계속 올리고, 그리고 이거 성능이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기당 1 billion 달러는 아주 우습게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거죠. 그 거지 같은 비판하시는 분은 이게 로봇 택시도 안 되고 뭐라 뭐라 하는데, 테슬라는 이걸 가지고 분기당 이 정도는 아무리 적게 잡아도 이 정도 돈을 벌고 있다라는 사실에 지금 다른 회사들은 죽을 쓰고, 심지어는 폐업해서 날려버리고 돈 다 그거 <laughs> 완전 손실되고 이 지경으로 가고 있는데, 얘 혼자는 아니 로보택시 이런 얘기 하면 좋죠. 근데 재정적인 면에서 보니까 아니 얘는 돈을 잘 벌고 있네요. 그 계속 더 잘 벌 것 같고 이게 너무 대비가 돼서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 능력이 참 이런 거 보면 대단한 것 같고, 장사는 이렇게 하는 거다. 그리고 여기 작년 4분기에 GAAP 기준으로 net income이, 테슬라의 net income이 2.2 billion 달러였습니다. 근데 지금 차 팔아서 일종의 차 파는 돈이긴 하죠. 근데 거기 들어가는 옵션 하나로 못해도 제가 봤을 때 분기당 1 billion 달러는 좋게 뽑아낼 것 같다. 진짜 대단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